안녕하세요. 재미주의입니다. 세계의 발명 다이너마이트를 만든 알프레드 베르하드 노벨. 하지만 다이너마이트로 인해 자신이 죽음의 상인이라고 불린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된 순간 그는 자신의 유산 구십팔 퍼센트를 쏟아부어 인류에게 마지막 선물을 남겼습니다. 바로 노벨상. 매년 십이월 십일 여섯 개의 분야에서 가장 뛰어난 성과를 보인 이들에게 주어지는 가장 권위 있는 상이죠. 이번에는 누가 노벨상을 받게 될까? 전 세계가 주목하는 소식이지만 유달리 그 관심이 과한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일본. 일본은 노벨상에 진짜 관심이 많습니다. 노벨상 시즌이 다가오면 일본의 언론들은 연례 행사처럼 앞다퉈 수상자에 대한 집중 보도를 하곤 하는데요. 이건 일본 수상자가 아니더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일본에서 유일하게 무시하고 넘어간 노벨상 수상자가 있다고 합니다. 이천십팔 년 노벨평화상을 수상한 산부인과 의사 드니 무캉게르 무퀘게. 평범한 산부인과 의사가 노벨평화상을 받게 되자 당연히 전 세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그에 대한 기사들이 쏟아져 나왔었는데요. 그런데 노벨상이라고 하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는 일본은 웬일인지 깜깜무소식이었습니다. 무퀘게 씨에 대한 기사가 거의 보도되지 않고 얼마 없는 보도 기사에는 어쩐 일인지 비난의 댓글이 잔뜩 달려 있었는데요. 세계가 존경하는 드니 무퀘게 씨를 유독 일본에서만 비난하고 있는 이유, 놀랍게도 우리 한국 때문이라고 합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콩고민주공화국 부카부 지역에서 구남매 중 셋째로 태어난 드니 무퀘게 씨. 어린 시절 목사인 아버지에게 기도를 받기 위해 병자들이 찾아오곤 했다는데요. 가난해서 제대로 먹지도 치료도 받지 못해 목숨을 잃어가는 콩고인들의 처참한 현실을 보며 어린 무퀘게 씨는 그들을 고칠 수 있는 의사가 되리라 결심을 했다고 합니다. 부룬디 대학에서 의학 박사를 취득한 후 고향 부카부 레메라 병원에서 소아과 의사로 근무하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그곳에서 콩고 엄마들의 충격적인 현실을 보게 되었습니다. 제대로 된 산부인과에서 출산한 게 아니다 보니 임신 합병증으로 고통받고 있는 여성들이 너무나 많았던 것이죠. 이런 슬픈 현실을 알게 된 드니 무퀘게 씨는 프랑스로 유학을 떠났다고 합니다. 프랑스 앙제리 대학에서 산부인과를 전공하기 위해서였죠. 귀국 후 다시 레메라 병원에 복귀했지만 얼마 뒤 콩고 내전이 터져버렸습니다. 그런데 그 무자비한 공격이 병원까지 이어졌고 의사와 환자 구분할 것 없이 모두가 목숨을 잃어갔습니다. 눈앞에 펼쳐진 비참한 상황에 무퀘게 씨는 절망에 빠졌지만 그 순간에도 의사인 자신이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일을 생각하고 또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천구백구십구 년 여성 전문 병원인 판지병원을 설립한 뒤 의료활동에 몰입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어린아이들이 병원에 실려오는 일이 빈번해졌습니다. 더 큰 문제는 아이들의 몸에서 발견되고 있는 상처들. 그 상처는 끔찍한 폭행의 흔적이었습니다. 어린 아이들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성인, 청소년, 아동, 유아들까지 병원에 온 환자들의 몸에는 하나같이 끔찍한 상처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한두 명, 열 명, 백 명, 천 명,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면서 무퀘게 씨는 좌절에 빠지게 되었는데요. 무퀘게 씨가 치료한 환자들 팔만 오천 명 중 대부분이 성범죄의 희생자들이었습니다. 전쟁은 그들에게 살아있는 지옥이었죠.
첫 환자가 성범죄의 피해자였습니다. 여러 명의 가해자가 여성을 공격했고 심지어 그녀에게 총까지 쐈습니다. 당시엔 그게 독립적인 사건인 줄 알았습니다. 어떤 정신나간 놈이 벌린 범죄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불행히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전쟁에서는 범죄는 또 하나의 무기였습니다.
여기서 범죄가 무기로 사용되었다는 것은 콩고민주공화국 반군이 마을을 공격할 때 지역 공동체를 붕괴시키는 방법으로 사용했던 것인데요. 불행히도 매우 효과적이었다고 합니다. 여성뿐만 아니라 남성들도 피해자가 나왔습니다. 콩고의 비극적인 현실을 알게 된 무퀘게 씨는 이천십일 년 부카부에 기쁨의 도시를 건립했습니다. 기쁨의 도시는 콩고민주공화국 내부의 끔찍한 폭력으로부터 살아남은 여성들을 중심으로 이루어진 공동체입니다. 이곳이 만들어지게 된 계기는 이러했는데요. 무퀘게 씨는 수많은 환자, 피해 여성들에게 늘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현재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게 무엇입니까?
대부분의 대답은 이러했습니다.
안전한 장소가 필요해요.
그곳이 바로 기쁨의 도시인 것이죠. 기쁨의 도시는 안전뿐만 아니라 희망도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마음을 치유한 뒤 기술, 영어, 호신술, 인권, 농업 등 살아가는 데 필요한 많은 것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기쁨의 도시를 나간 콩고 여성들 중 현재 콩고 민주공화국에서 간호사, 변호사, 사회복지사, 또 다른 보호단체 등 정말 새로운 인생을 살고 있었습니다. 무퀘게 씨의 노력은 콩고 민주공화국을 변화시켰을 뿐 아니라 세계를 감동시켰습니다. 그 공로를 인정받아 이천십팔 년 노벨 평화상을 수여하게 된 것이죠. 정말 살아있는 위인이다 라고 불러도 과언이 아닐 만큼 대단한 분이었는데요. 이렇게나 훌륭한 분인데 이분은 왜 그를 비난했던 걸까요? 이천십육 년 무퀘게 씨가 했던 발언 때문입니다. 이천십육 년 일찍이 무퀘게 씨의 공로를 알아본 한국은 그에게 서울평화상을 수여했습니다. 이때 무퀘게 씨는 수상소감 도중 위안부 문제에 대한 일본의 책임을 물었습니다.
일본군이 행한 건 명백한 범죄다. 일본 정부는 피해자의 요구를 받아들여 용서를 구하지 않으면 안 된다.
더 놀라운 것은 같은 해 일본을 방문했을 때도 똑같이 책임을 물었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일본은 뒤집어졌죠. 당신이 뭔데 그런 소리를 하는 거냐? 누군지도 모르는 인간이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 이렇게 비난을 퍼부었던 상대가 노벨 평화상을 수여받게 된다니 일본의 속이 뒤집힐만도 했습니다. 이러니 일본 언론들이 기사도 내지 못하고 기사를 낸다 해도 비난만 달렸던 것 같습니다. 세계에서 존경받고 있는 드니 무퀘게 씨, 정말 존경할 수밖에 없는 인물인 것 같은데요. 드니 무퀘게 씨는 콩고 민주공화국에서 위인으로 찬양받고 있습니다. 그의 존재 자체가 콩고 국민들에게 큰 힘이 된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범죄 집단들에게는 눈에 가시였다고 합니다. 이천십이 년 시월 한 범죄 집단이 무퀘게 씨의 가족의 목숨을 빼앗으려고 했습니다. 다행히 실패로 돌아갔지만 이후에도 수차례 비슷한 범죄가 반복되며 결국 무퀘게 씨는 가족들과 콩고를 떠나 유럽으로 망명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콩고의 여성들은 그가 다시 콩고로 돌아와 주기를 바랬는데요. 유엔 사무총장과 콩고 대통령에게 무퀘게 씨의 안전을 보장해달라고 편지를 썼지만 누구에게도 답변은 돌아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도 콩고의 여성들은 포기하지 않고 자신들끼리 힘을 모았습니다. 자발적으로 농산물을 판 돈을 모으고 모아 무퀘게 씨의 입국 비행기 티켓을 마련한 것입니다. 하루 생활비가 일 달러도 되지 않는 사람들이 그 모든 것을 내어놓을 정도로 아주 간절했죠. 그 간절함에 응답한 무퀘게 씨는 일 년 만에 목숨을 걸고 콩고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지금도 생명의 위협을 무릅쓰고 콩고의 평화를 위해 헌신하는 중이라고 하는데요. 살아있는 위, 드니 무캉게르 무퀘게. 오늘 영상으로 많은 사람들이 그를 기억하고 응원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재미주였습니다. 안녕.